자, side lying 자세에서요, 목을 그냥 이렇게 드랍을 시킵니다. 자, 어깨는 앞으로 빼가지고 여기 저쪽으로 무게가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실리게 합니다. 머리는 수평을 유지하고요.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약간 앞으로 굴곡을 하게 되면 요 뒤쪽에는 판상근이 늘어납니다. 판상근, 승모근 뭐 이런 근육들이 다 늘어났죠. 다시 수평의 위치에서요, 회전을 줍니다. 반대쪽으로 회전을 주고요. 앞으로 굴곡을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요거는 이제 기시부 쪽으로 스트레칭을 한 거고, 자, 스트레칭만 하지 마시고 이제 마사지를 합니다. 마사지는 요 헤어라인에서 시작해 가지고 요 트렁크가 만나는 요 부위, 경추 7번 정도 되죠. 예, 요 부위를 마사지 하는데, 이때는 판상근이나 승모근은 이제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만져지기 때문에 마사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oiling을 약간 해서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쓸리는 통증이 없도록 오일을 조금만 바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모지를 사용해서 적용을 하는데, 약간 이렇게 경추를 갖다가 굴곡 운동을 해줘야 그 환추 후두관절하고 환추 축추관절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 속에 있는 관절부에 있는 그 작은 근육들은 이제 마사지가 안 돼요. 때문에 여기다 컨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고개를 꺾거나 아니면 앞으로 숙여줘서 그 공간 사이에 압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절을 분절 운동을 통해야지 속에 있는 근육군까지 다 이완이 돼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여기 헤어라인하고 외후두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너무 타이트하게 되면 속에 있는 근육을 압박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심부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혈관이라든가 오히려 또 신경을 갖다가 다시 포착시키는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하게 마사지 해서 될 일이 아니라 속에 있는 근육군까지 같이 해야 되면, 자, 스트레칭을 통해서 환추 후두관절, 그러니까 두 개하고 경추가 만나는 그 부위, 그 다음에 거기서 한 칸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환추 축추관절이죠. 1, 2번 관절이 됩니다. 극돌기 사이에, 극돌기와 극돌기 사이에 홈이 있어요. 거기다가 그 모지를 갖다 위치하고 circling을 합니다. 자, 늘려놓고 하고 근량을 모아놓고도 합니다. 이때는 극돌간 사이에 압력을 줘서 그 분절 운동이 일어나도록 유도를 합니다. 다시 늘리고 하고요.
줄이고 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대소후두직근 상하부사근이 있는 곳이라, 좀 포커스를 맞춘 면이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되는데요. 이때 이제 클립을 하게 되는데 한 손으로 하는 게 한계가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두 손으로 합니다. 이렇게. 예, 두 손으로 클립한 손을 다시 클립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손으로 하게 되면 이게 thumb의 index에 이게 근육이 불필요하게 경직이 되고, 여기 모지 쪽, 예, 모지 쪽에도 근량이 서로 너무 타이트하게 수축이 돼요. 그래서 하고 나면 손아귀 힘이 빠지거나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겹장을 해서, 예, 풀어주시면 돼요. 자, 마사지 했고요. 다시 스트레칭 한번 합니다. 네. 다시 여기 환추 후두관절, 예, 환추 축추관절, 예, 덤을 이용해서 디테일하게 마사지를 하는데 늘려놓고 하고, 그 다음에 뒤로 수축시킨 상태에서 하고, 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예, 목 전반에 걸쳐서는, 예, 이렇게 클립하고요. 다시 더블 클립을 합니다. 더블 클립을 한 상태에서 편하게 petrisage를 해주시면 돼요. 예, 지금은 여기는 이제 후두 하에 있는 근육을 이완을 했다면 여기 이제 판상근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판상근은 이 정도 압력만 줘도, 예, 충분하게 이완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뒷목을 풀었으면은 이번에 이제 앞 뒤쪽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게 되게 되면 앞쪽에 있는 전 척추근막이 늘어나게 돼요. 물론 이제 앞쪽에는 이제 그 후두 융기가 있는데 후두 융기 안에 척추 안에 전 척추근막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반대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뒤쪽에서만 이완성이 나타나니까 약간 수축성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 이제 밸런스가 조금 더 맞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테크닉은 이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합니다. 여기서 목하고 후두하고의 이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거는 마사지를 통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통해서는 여기 정지부까지 연결되어 있는 판상근을 이완하시면 되겠어요.